準備はもう大丈夫。
뭐 바로 앞에 있는 거지 지금. 저기 서 있는 것 같구만. 망인직이라는 애가 이렇게 단순하게 가버려.
マイラ。
あ、
뭐라고 말 좀 해봐라. 뻘쭘하지 않냐?
私。
안 되겠네. 나 망인지기였는데 의외로 여한이 남아버렸나봐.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에겐 잘난 척만 했었는데 왠지 한심해.
も
아무 말도 안 하는구나. 이럴 때 정도는 친절하게 대해줬으면 했는데.
<laughs>
아이, 농담. 미안.
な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겠어. 아유, 친절하다.
ううん。
이미 해주고 있어. 여기 와줬잖아.
あ。そうか。
그런가.
ここね。
이 장소 좋아했어.
ああ。
알아. 들었어.
そっか。
나 정말 죽어버린 거구나.
本当に。
이런 날이 올 거라곤 생각한 적도 없었어. 할머니가 될 때까지 당연하게 살 거라고 생각했어. 자신만은 아닐 거라고. 아빠를 못 만나게 되는 게 슬퍼. 카가치를 못 만나게 되는 게 슬퍼.
<laughs>
아,
やだな。やだよ。
살아있을 때 잘해주든가 죽으니까 지금 뭐 하는 거냐. 비지엠은 참 좋네.
暖かい。ずるいな。
너하고도 작별이구나. 미안해. 기억 되찾아주지 못해서. 둘이 동급 아니야 그럼 이제? 카가치, 뒷일을 부탁해도 돼?
ああ。
お願い。
가능하면 이자나의 기억을 찾아줄 수 있을까?
ああ。
내가 지금 몇 명째 기억을 보고 있는데 벌써 네 명이나 봤어.
ありがとう。
그리고 쿠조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줄 수 있어?
それは。
그렇게 말하면 아는 건가?
うん。
이제 작별이구나.
また。
다시 태어나면 또 만나러 올게. 꼭.
きっと。
작별 인사를 하니까 여한이 가셔버린 모양이구만. 넌 또 어디 갔다 왔냐? 차크구만. 방황하는 귀화혼 이자나의 혼이 공명해 카가치의 수호자가 되었다. 이자나, 언제나 냉정하며 결코 누구에게도 휩쓸리지 않는다. 산자들의 말과 감정을 가만히 관찰하고 있는 고고한 귀화혼. 아득한 기억 속에 남은 것은 죽은 자의 차가운 눈물과 산자의 일그러진 웃음. 낫을 쓰며 광범위하며 파괴력 높은 공격이 매력이다. 순간이동을 구사하여 적의 사각을 찌르는 공격이 가능하다. 그럼 뭐해, 얘도 스킬 캔슬이 하나도 안 될 텐데 평타 캔슬마저도.
그래도 뭐 생겼으니까 써먹어봐야지. 참 일찍 도셔.
すまない。
만나면 망인지길 계속할 자신이 없었어.
いや。
그 녀석이라면 괜찮아. 마지막엔 웃는 표정이었어.
そうか。
그래.
あの、
에, 갔는데? 말한 대로 감시하고 있었다면 나도 말렸는데.
何？
너 현장에 갔던 거냐?
あ、
용의자의 집이라고 들어서.
お前。
어떻게 알았지?
え？
누가 말하지 않았나? 알아?
いや。
들은 건 나뿐이다.
そういえば。
마유라는 미혼에게 들었다고 했어.
あ、
얜 또 왜 이래?
何？
別に。
별로. 너야말로 왜 그렇게 당황하지?
何よ！
난 동정하지 않아? 죽어도 마유라 얘기만 하고.
なぜ？
어째서 마유라를 혼자 가게 했지?
なあ。
아니면 둘이 갔다가 마유라만 그렇게 된 건가?
ああ！もう！
아, 성격 파탄 게임인가? 사실은 알고 있지. 전부 알고 있잖아. 내가 한 짓 전부 다. 마유라가 뭐라고 했어? 어차피 그렇겠지.
いや。
네게 전원을 부탁받았어.
何よ！
あいつは。
그 녀석은 미안해라고 했다.
え？うち、
아, 정신없는 친구네 얘. 뭐가 그렇게 또 싫어.
어, 바쁜 친구야 정말. 화냈다가 울었다가.
そうか。
그죠. 역시 너였군. 믿고 싶지 않았어. 주우다가 물색한 여성을 죽여서 넘기는 역할이 있었다. 그게 너냐?
うち。
예쁘지가 않다고? 예쁜 얼굴 아니었나? 언제나 남들이 우습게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주변 여자들은 다 예쁘고 그래서 아무도 날 봐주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이런 자신이 싫어서 싫어서 견딜 수 없었어. 사라져버리고 싶었어. 우연히 그의 범행을 목격했어. 끔찍한 짓을 했는데 난 웃고 있었어.
なぜだ。
돕게 된 건가?
やはり。
현장에서 마요를 죽인 건 너로군. 느려.
やめろ。
죽음 따윈 용서 않겠어.
いいか。
다시 시작할 거라면 내세 누군가가 아닌 너 자신의 인생을 다시 시작해라.
ねえ。
이건 또 뭐야 갑자기? 웬 폭죽 터지는 소리가 들려? 흑야차?
なぜ輪廻を狙う。
悪いけど戦う限りは容赦しな い。
이, 이, 여기 갑자기 의연 일로 오셨을까?
お願い、直ち。力になりましょう。
아! 아프다, 친구야.
鬼人の真の力が解き放ちます。
너 왜 이렇게 안다는 거 같냐?
これが全
어, 또 이 친구 터프하네. 맞으면서 막 걸어와. 어우, 아파. 나 잠깐 저거 약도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早く回復しな。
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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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 없는데요. 어, 뻗었다.
解き放ちます。
그래도 멀리서 이렇게 하면은 잡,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뛰어! 옳지.
弾が尽きるまで
어허허. 도망다니면서 도망다니면서. 어, 어디 칼 한 자루 든 놈이 저렇게 여유있게 돌아댕겨. 어, 아유 아파라. 열심히 싸워. 아, 이 쟤 왜 이렇게 빠르냐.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됐다. 히히히히히히. 뭐야?
ごめん。
설마 이렇게 죽는다고?
うち、
난 말이야. 사실,
本当は。
사실은 말이야. 진짜 죽은 거야?
あれは。
지금 이건 흑야차인가?
何？
알아?
ああ。
옛날엔 유명했지. 네가 태어나기 전 얘기다. 어디선가 나타나서 사람을 죽이고 사라지지. 신출귀몰했어. 처형인이라고 불렸었지. 마지막엔 피해자 유족한테 죽었지만, 그리고 누구나 알고 있지만 아무도 모르는 그런 도시전설 같은 존재가 됐다.
だが、
피해자가 생긴 이상 나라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
きっと。
그놈은 또 나타날 거야. 망인지기로서 놈을 없애야만 해.
それで？
좀 어떻더냐?
いや。
솔직히 모르겠어.
だが、
하지만 계획 없인 또 놓칠지도 몰라. 놈에 대해 알 필요가 있어.
しかしなあ。
안다고 해도
当てはある。
전례다. 구름 잡는 듯한 방식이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보단 나아.
俺は、
놈이 수감돼 있는 감옥으로 가겠어.
そうか。
알았다. 레이오님께 말해두지. 조심해서 가라.
頼む。
구조에게 명복을 빌어줘.
ああ。
응, 맡겨둬라.
허허, 바로 여기로 가라는 거지 지금. 아니, 어차피 이런 식으로 보낼 거면 그냥 자동으로 보내주지 왜 굳이 선택을 하게 해줘. 로딩만 두 번 하게. 아따, 이건 또 웬 돌산이야.
今のうちに準備しよう。
아, 새로 들어온 것도 한번 확인해봐야 되고, 뭐 저희 가는 동안에 확인해볼 수 있긴 하겠다. 세이브하고 가보자.
準備はもう大丈夫。